인스턴트네. 진짜 나오긴 하나?
이거 특별한 물건이야. 그냥 장난감 아니야.
뭐야 이거, 필름도 살아있냐?
한번 찍어보자. 쟤 오늘 왜 안 왔지? 사진 속 얼굴이 흐려져 있어?
오, 아날로그 감성 있네. 우리도 한 장 찍어줘.
왜 다 사라져?
최근 일어난 연속 실종 사건에 대해 경찰은
버리면 끝날까? 만약 내가 찍히면? 그럼 끝일까?
그냥 장난감 아니야. 이거 특별한 물건이야.
인스턴트네. 진짜 나오긴 하나?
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하나의 이야기를 이어주세요.